글로벌 유망 전시회에 대한 지원 기간이 2013년도 이후부터 만료됨에 따라 중소기업청이 신규 수출유망 전시회 50개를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수출유망 전시회에는 지원업체 수 확대, 사전 시장조사 비용과 공동홍보관 확대 등 차별화된 지원이 주어집니다. 수출유망 전시회의 가장 큰 혜택은 일반 전시회와는 달리 1회 평가로 3년 연속 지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난 2009년부터 시행된 수출유망전시회 제도를 평가한 결과 매년 지원하는 방식의 일반 전시회에 비해 연속 지원하는 수출유망 전시회가 월등한 수출 성과를 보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흰고래가 여수에 왔다. 여수세계 박람회에는 1만 가지 즐거움이 있다. 내 평생 단 한 번의 기회. 2012 여수세계 박람회.